아, 말풍선 보시면 이렇게 말풍선이 하나 그려져 있죠. 그 다음에 펜으로 꼬리 그림 이렇게 그렸어요. 다음 이 둘은 뭐 둘로 놔둘 필요 없잖아요. 합쳐요. 다음 글자를 씁니다. 썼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글자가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 했죠. 그죠? 얘가 제일 위로 올라와서 글자를 덮게끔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얘를 만들었고 하나 더 만들게요. 그래서 얘 둘을 선택을 해서 음, 오브젝트에 Envelope Distort, Make with Top Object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속성이 사라진다 했죠. 그 틀의 속성이 사라지는데 뭐 글자 모양도 요 꼭지 부분 때문에, 꼬리 꼭지 부분 때문에 글자도 이쁘지 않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를 좀 수정을 해봐야겠다. 그래서 얘로 접근을 하죠. 그래서 돌려봐도 이건 그냥 타원이랑 마찬가지예요. 예, 꼭지가 사라져 버렸고 또 돌려봐도 그러면 글자도 모양도 이쁘지도 않고 이게 말풍선인지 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속성도 사라지니까요. 틀의 속성, 색상, 뭐 선의 색상, 면의 색상 이런 것도 사라지니까 배경에 색을 좀 넣고 싶고 글자 모양도 좀 이렇게 동그랗게 되고 싶다고 하시면 원을 하나 더 만드셔야 된다. 밑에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만들면 되겠네요. 색상도 뭐 의미는 없지만 여러분 좀 보시기 편하게 색상을 좀 바꿔보면 여기다가 글자가 들어갈 거예요. 그죠? 얘는 좀 전에 바로 직전에 그린 아이라서 당연히 예, 위로 올라가 있겠죠. 글자보다. 그래서 이 둘 선택하시고 오브젝트 네, 그러시면 그 아까 전에 음, 군청색처럼 색상의 타원 안에 이렇게 글자가 들어간다. 그리고 밑에 있는 말풍선도 살릴 수 있다라는 거를 이 오십구 페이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나오셔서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제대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대로 제대로 하시려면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되고, 세분화시켜서 자르기도 많이 잘라야 합니다. 제가 뭐 여기에 이어가지고 별 하나를 한번 해볼게요. 예, 좀 사이즈를 전체적으로 좀 줄이고요. 아, 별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놨고요. 얘 크기를 좀 늘릴게요. 얘를 하나 자를게요. 다음 또 이렇게 자를 거예요. 얘 지금 색상이 없어가지고 선 색상이 그죠? 의미는 없긴 한데, 자 이렇게 몇 좀 얘랑 얘랑을 두께를 좀 줍니다. 아, 밑에 게 선택이 안 된대요. 너무 두껍나? 십이, 얘도 십이. 나눌 겁니다. 얘를 얘를 어 지금 제가 두께를 좀 줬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얘를 나누게 되면 네, 이렇게만 나누죠. 두 가지 케이스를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거를 다시 컨트롤 Z에서 너무 복잡하니까 앞에서 얘는 그냥 선으로 나눴을 때 선을 면으로 한번 바꿔주고 그 다음에 얘를 divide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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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죠. 얘도 지금 실질적으로 나눠져 있긴 나눠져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또 이렇게 이렇게 하나 또 나누고 얘도 여기를 이렇게 하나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또 안 보이시죠? 얘랑 다음 얘랑 divide ungroup 다섯 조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도요. 또 이렇게 다음 또 이렇게 나눴습니다. 얘는 선을 주고 그 십이였던가요? 주고 object expand 주신 다음에 얘들 divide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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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버렸어요. 얘는 그냥 선으로 나눈 애들이고 얘는 선을 면으로 바꿔서 두께를 좀 주고 축축 나눠버렸죠. 이제 글자를 씁니다. 대문자로 쓸까요? 에스티 썼어요. 하나, 둘, 다섯, 이렇게. 이들이 전부 이 글자보다 위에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back to front 만들어서 이 글자를 다 덮을 수 있도록 만들어놨고요. 자, 하나씩 하나씩 적용해 보겠습니다. 얘랑 얘랑 object에 이렇게 top object. 그죠?
얘도 얘랑 얘랑 적용했고요. 얘도 얘랑 적용했고, 얘도 얘랑 적용했고, 얘도 얘랑 적용했고요. 다음 오른쪽에 있는 아이 얘랑 선택해서 이렇게, 다음 얘랑 얘랑 이렇게, 다음 얘랑 얘랑 이렇게, 다음 얘랑 얘랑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제가 두 가지 케이스를 보여드렸어요. 그죠? 보시면 우측에 있는 아이는 이렇게 공간이 좀 넓습니다. 그죠? 얘에 비해서 얘는 다닥다닥 붙었어요. 왜냐하면 그냥 조각조각으로만 나눠준 케이스니까 당연히 붙어서 처리가 될 거고, 얘는 제가 이거 면으로 갭을 줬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어떤 게 좋은 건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고, 저는 얘가 더 나은 것 같긴 한데 판단하시면 되고요. 자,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는 우리 그때 그 실습하실 때 그 고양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 모양의 이런 공간들이 있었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공간을 좀 주셔야 조금씩 떨어져 보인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를 보여드린 겁니다. 만약에 제가 뭐 본인이 이걸 처리하실 때 나는 뭐 갭이 필요 없어, 바로 붙여도 돼 하시면 뭐 왼쪽에 있는 것처럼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나는 이런 띄어져 있는 공간이 좀 필요해 하실 경우에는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거야 뭐 어차피 나눠 거니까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이 줄 있잖아요. 저는 지금 여기 나눴잖아요. 그죠? 이거를 한 덩어리로 두고 하시면 잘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기에 시간을 좀 투자하셔가지고 개인 포트폴리오를 만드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세분화를 좀 시켜야 됩니다. 제가 여기를 지금 스타, 스타, 스타 해서 뭐 이렇게 세 등분으로 나눈 것처럼, 또는 막 엄청나게 복잡한 오브젝트일 경우에는 어떨 때는 한 자씩이라도 나눠야 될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다 일러스트레이터가 해결해 주시, 주겠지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세분화 하셔가지고 나눠서, 또는 그렇게 단어별로 나눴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의도한 대로 모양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단어에서 더 들어가서 한 글자씩 이렇게 나누셔서 예, 하셔야 돼요. 야, 내가 이렇게 도형 하나 만들고 글자를 쭈루룩 한 문장을 썼는데 이게 한 번, 한꺼번에 적용해줘. 누구나 다 하거든요. 그리고 또 일러스트레이터 컴퓨터 프로그램 그렇게 똑똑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얘도 막 그 점도 많아지고 선도 많아지고 오브젝트가 그러면 자기도 계산하기가 뭐 어려울 수 있으니 단어, 특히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고양이 또는 뭐 온라인에 그 포털 사이트에 보면 이런 이- 이미지들 많아요. 그렇게 그 정도 수준으로 만드시려면 시간을 좀 많이 투자하셔야 됩니다. 한 번에 되겠지 이런 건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까지도 제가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좀 줄여서 하겠습니다. 자, 다음 육십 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육십 페이지는 와프인데요. 이대로 한번 보시면, 아, 얘는 이 리본 모양은 실은 우리가 만들 수도 있는데, 그죠? 만들면 너무 번거로우니까요, 그죠? 아, 브러쉬를 좀 써야 됩니다. 있으니까, 그죠? 여기다가 여기 있을 거예요. Banner and Seal 눌러보시면 여기 있네요, 그죠? 예. 얘를 선으로, 이 브러쉬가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펜으로 그린 것도, 선으로 둔 것도, 또는 뭐 도형의 선도 적용이 되고 브러쉬에 그린 것도, 연필로 그린 것도 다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을 하나 만드시고 얘를 적용하시면 네, 간단하게 리본을 만들 수 있죠. 여기에다가 글자를 하나 썼습니다.
썼고요. 아, 여기다 올려볼게요. 자, 흰색으로 만들어 놨고요. 얘를 이제 예, 모양을 좀 변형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는 Object에 Envelope Distort Warp 있죠. Warp이 있는데, 아, 뭐 종류별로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포토샵도 다 있는 거 똑같습니다. 그죠? 포토샵의 진도가 여기까지 나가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돼 있네요. 얘는 요 오른쪽으로 종류가 이게 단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한번 볼게요. 예, 선택하시고 Object에 Envelope Distort Warp 있죠. 예, 이렇게 됐죠. 첫 번째 그림입니다. 다음 두 번째 얘인가 봐요. Arc, Lower, 다음 위로 볼록하네. 똑같이 그림 똑같이 돼 있네요. 그죠? 어, 모양이 다른가 봐요. 밑에 있는 아이는 얘인 것 같은데, 예, 뛰어넘어갔네요. 우리는 뭐 하나 하나씩 하나씩 다 해보죠. 비슷하긴 한데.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하나 제가 또 말씀드릴 게 있네요. 이게 어, 시험에 보면 이거 가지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거 어디 있어요? 이 모양 어디 있어요? 뭘 하면 돼요? 예, 이거 눌러가지고 뭘 눌러야, 스타일을 뭘 선택을 해야 이 모양이 되나요? 없는 게 없어요. 여기서 다 있어요. 포토샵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조금씩 변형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알아보셔야 되는 문제고요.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랑 얘랑 착각을 너무너무 많이 하십니다. 얘 둘은 달라요.
얘는 소실점이 이렇게 다 모이는 거잖아요. 위에 있는 아이. 여기 어딘가에 다 모이는, 글자도 마찬가지고 여기 다 모여요. 소실점으로. 근데 이 밑에 있는 아이는 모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수직이에요. 네, 이거 착각들을 너무너무너무 많이 하시는데 이건 착각하시면 안 돼요. 네, 모양이 비슷한데 똑같이 만들어 주셔야 돼요. 지금 다 수직으로 서 있지 않나요? 거의. 글자도 마찬가지고. 두 개는 꼭 선에 의해서 수직인 거냐 아니면 종이에 의해서 수직인 거냐 꼭 보시고 나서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또 눌러봐서 이번에 연구할 차이죠. 모양 됐고요. 또 볼까요? 어떤, 어떤 모양들이 있는가? 저도 이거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씩 꺼내보는 건 저도 지금 처음이라 일일이 다 꺼내보는 건 처음. 다음, 네, 깃발 모양처럼 되어 있는 거. 자, 웨이브, 피시 더 있어야 되네요. 그렇죠? 맞네. 몇 개가 빠져 있었나 봐요. 어, 어. 피시아이 이런 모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종류가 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집에서 한가하실 때 어떤 모양으로 하나씩 변경이 되는지 저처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포토샵하고 일러스트레이터하고 예, 이 부분은 지금 똑같거든요. 하나도 안 틀리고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모양으로 변경이 되는지 일일이 옵션도 좀 바꿔보시고 하셔서 그 모양을 찾으셔야 되는 거고요.